가자, 가자. 어.
가자. 우리 이쪽, 이쪽, 이쪽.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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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하나 거점 먹어.
트레.
모이라, 반피, 나,
트레 있어요. 왼쪽에 트레.
솜브라 우리 쪽에 있다.
방벽 딜이에요, 방벽 딜.
자, 우리 다.
아하, 뭐야. 뒤에 돌아요. 리퍼님 뒤로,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싸우지 마요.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있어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거점 먹으면 돼. 계속, 뒤에 맥 한 방방, 힐 한 방방.
아이고.
왜 못 잡어?
라인 들어왔다, 라인.
잘랐어요.
아,
트레 메인 좋아요.
와호. 솜브라, 솜브라 뒤에, Good.
어허.
뒤에 트레, 트레.
트레, 한 방, 한 방, 트레 한 방. 트레 감사.
아, 카카.
로드 오고 있어요. 조심해요. 낙사, 낙사 조심. 낙사 조심, good.
오이씨. 뺄게요, 좀.
어.
와, 궁.
그,
앞에.
큰일 났다. 죽었어요?
라인 컷.
디바니 빠져요? 빠져요, 빠져.
야, 로드 온다.
디바니 빠져요. 로드, good, good.
아니야, 로드 커. 이렇게 해서 빠질게.
그, 그,
뒤에 트레 있어요.
트레, 트레.
내가 도와줄게요.
힐 좀 주세요. 힐 좀, 힐 좀. 맥힐, 맥힐. 아.
뭐야.
좀 먹혔어요.
석양이 진다.
자, 못 나와요, 얘네.
트레 뒤.
아, 나 죽었다.
커, 트레이드 커.
트레 컷.
야, 씨. 다 빼졌다. 와봐, 와봐.
Good.
그,
야하. Good.
<laughs> 보이라니.
아니, 이거 디바가 날아갈 때 총 쏘면 떨어지는구만.
네.
아닌데? 안 떨어지는데?
나 떨어졌어.
아니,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나 떨어졌어.
그거,
뭐 어떤 거 미사일 쏜 거 아니에요? 미사일 쏴도 안 떨어지는데?
근데 떨어졌어.
타져, 아니, 그 차저 떨어져, 차저.
거짓말 하지 마요. <laughs> 그거 조작 미스겠지.
아, 진짜로, 이거 뭐지? 막 시프트 눌러서 날아갔는데, 총 쏘니까 그냥
시프트를 한 번 더 눌렀던가
그래, 시프트 한 번 더 누르면 멈춰요.
부스터가 떨어졌던가 둘 중에 하나 아닐까요?
아닌데.
아니에요, 안 떨어져. 지금 해봐.
아니,
지금
바스만 하다 보니까 모르는 거지.
해봐. 지금 해봐. 지금 안 떨어지죠?
봐봐, 떨어지잖아.
에이, 무슨 소리 하고 있어.
<laughs>
바스, 괜히 바스 하고 싶으니까.
걸렸네.
자, 방벽딜이에요. 방벽딜. 방벽딜 하면 뭐.
야, 뭐야?
뒤에.
오른쪽에 혹?
정크 반피, 정크 반피, 정크 반피.
이거 까불고 있어.
어디로 올래? 어디로 올래?
로드호그 왼쪽에 가서, 로드호그 왼쪽. 로드호그 왼쪽 가요. 끌리면 안 돼.
방벽 깨졌어요.
로드호그 왼쪽. 메르시 반피.
애들 여기 안쪽에 있어요.
왼쪽에 로드호그.
로드호그 반피. 아나 반피. 아나 한 대.
아, 뭐야.
아, 어허, 아나 한 대. 컷.
정크 컷.
커.
아. 방벽 들어줘요, 방벽. 라인님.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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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아하.
커, 라인 커.
맞아, 맞아.
로드호그, 피. 메르시부터. 그렇지, good.
응, 멜시 커.
너도 컷.
아주 좋아요.
이게 정크래.
겐지 컷.
잠깐만. 아씨.
아, 우리 라인.
정크 컷.
까비, 까비.
아씨.
모이라님 부활 좀 해주세요. 할 수 있으면.
<laughs>
로드 방피, 로드, 와우.
정크 컷.
이쪽에 뭐 온다?
아우, 둠피 왼쪽. 거점에 둠피.
밖으로 뺐어요, 다.
오케이, 위도 파.
둠피 왼쪽에 있어요, 둠피 왼쪽. 라인 컷. 아웃.
아이고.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아, 정크. 에, 로드. 아, 메르시 죽여야 돼, 메르시.
로드 갈고리 빠졌나요?
발골이 빠졌어요.
비비고 있을게요.
나한테 쏜다.
아이고.
로드 컷.
겐지 컷.
Good.
응, 맞아.
라인은 리퍼가 있는 이상 절대 못 와요.
아, 왜 덥나 했더니 혼자 불타네?
헐.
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 팟지 제조기네.
야, 이걸 노리셨네. 잘했다, 잘했다.
아, 자초한 거 봐, 와. 씨.
진짜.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